아, 오늘은
야, 윤우야, 너 잼민이가 소개해주세요. 말 안 듣는 잼민이.
알겠다. 자, 오늘은 짝사랑 상황극 완전체다. 하하하. 첫 번째, 햄토리. 햄토리는 연우와 정우의 첫째 아들이며 장난꾸러기다. 두 번째, 햄투리. 연우 정우 부부의 둘째 아들이며 잘 말을 안 듣는다. 세 번째, 햄뚜리. 연우 정우의 아들이며 말 안 듣는 잼민이다. 세 번째, 연우. 연우는 정우의 아내이며 햄토리, 햄투리, 햄뚜리를 낳았다. 정우. 직장 다니는 정우. 물음표? 연우의 남편이며 요리를 잘한다. 세 번째, 소소뚱이. 소소퉁이는 연우를 짝사랑했었고 나중에는 악당 역할로 나온다.
이제 약간도 우후!
와, 시작한다! 아, 아니, 쿨쿨쿨쿨쿨.
아, 얘들아, 밥 먹어. 야, 너네. 아, 학교 안 가는구나. 너 얘들아, 아침밥 먹어.
아, 뭐?
아침밥은
아침밥 먹으라고.
알겠다. 나 여기 앉아있을게.
여기 앉아야지.
엄마, 나 어제 새벽에 나 피자 먹으면서 몰콜했는데요.
어?
안 먹어도 돼요.
안 먹어도 돼?
<laughs> 잠깐만. 아니, 탔어, 탔어. 아니, 나
엄마 머리 냄새 심각하다.
아니, 머리 냄새가 진짜 같아.
엄마 머리에서 끼운 냄새나. 아니,
일단은 햄 풀인가? 햄 풀 먼저 줄게.
냄새 쩔어, 엄마.
목마르니까 물 먹어.
엄마 파이 줄게. 엄마 손 파이.
자, 아니,
엄마 손
물 먹어, 물 목마르잖아.
아니, 이거 뭐야, 라즈베리 파지다. 아, 아침은 역시 빵이지.
아니,
아하하.
줘.
잠깐만, 파이를 먹으니까 좀 목이 마른데 물 좀 마셔야 되겠다.
좀 꼈어요.
뭘까?
그리고 햄돌이 아직도 공부하는 거야?
나도 먹어야지. 야미!
우리 햄돌이.
아, 다 익었다.
엄마.
야, 윤우야, 이 형은 잘라줘. 야, 잘라줘봐, 잘라줘봐.
리안이야!
야야야야, 엄마 이제 밤 된 거 같아. 나 이제 자러 들어갈게.
어, 잘 자.
그때 갑자기, 그때 우리가 다 자고 있을 때 갑자기 퉁이가 나오는데.
다들 자.
뭐야, 밖에 무슨 소리 들리는데? 몰래 가서 봐야지.
그리고 근데
뭐야, 저거 뭐야?
아, 연우하고 정우가 사귄다는 소리를 들었는데 정우가 어디 있지? 아빠!
무슨 소리지?
아빠, 엄마가 없어졌어!
뭐?
뭐야?
뭐야, 잠깐.
이거 누구야?
너 누구야?
내가 엄마, 방금 귀신이었어, 바로.
도둑이다, 도둑 어디 갔어? 도둑!
저 청소하는 사람이에요. 저 청소하는 사람이에요. 청소. 같이 가자, 우리.
청소?
청소.
도둑 아니야, 도둑?
청소하는 사람이에요.
청소하는 사람이구나.
너 도둑이야?
잠깐만. 몰래 따라가서 보자.
아!
뭐야 저거!
아, 살려줘!
뭐야 저거! 안 돼! 뭐야, 우리 아빠를 죽이고 있어!
야!
그렇다면 너무
안 돼!
안 되겠어!
도와주지!
자, 경찰! 경찰!
뚜시, 뚜시, 뚜시!
경찰!
아, 너무 아파! 뚜시, 뚜시, 죽어라! 아, 얘 왜 이렇게 강해?
윤우야 빨리 112에 신고해.
도망쳐, 너무 아파!
저,
아,
아니, 연우는 자기가 복수다!
안 돼! <laughs> 살려줘.
그 와중에
흰돌이야 빨리 경찰에 신고해.
왜?
알겠어.
그 와중에 연우가 칼에 찔리게 되는데.
아들 너무 아파, 살려줘.
나는 게임 보다.
와! 경찰 햄토리 등장! 경찰 햄토리다!
여보세요?
소소퉁이 어디 갔어?
여기 경찰이죠? 여기
여기에요, 여기.
어디에요?
여기, 요 못생긴 사람.
내가
<laughs>
아, 야, 여기다! 경찰 불러!
나가!
야!
이러다가 소소는 경찰서에 잡히게 되고, 연우 엄마는 병원에 가게 된다. 여기가 우리 엄마의 병문 아닌가? 엄마다! 엄마 괜찮아?
엄마!
천재 카피바라 의사!
엄마!
천재 카피바라 의사씨, 일로 와봐요.
잠만요. 잠만요.
카피바라 의사님, 우리 엄마 살려주세요.
일로 와봐요.
잠만요. 살려요.
어떻게 저렇게 됐는지.
엄청 심각합니다. 치료비 10억이 필요합니다.
일로 와요.
치료, 내 용돈 다 줄게요. 저기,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거 100원이라도 줄게요. 한 번만 살려주세요.
천재 카피바라 의사씨, 여기 어떻게 저렇게 됐는지 여기 영상이 있어요.
아빠 살려줘. 제발.
여기 영상이 있어요. 어떻게 저렇게 됐는지.
100원
CCTV예요, CCTV.
100원이 모자른데요?
100원 제가 줄게요.
아,
제가.
아, 자, 치료 시작하겠습니다.
야, 우리 잠깐만요. 치료 시작하겠습니다. 다들 가주세요.
네.
그러면 어떡해요?
야야야, 얘들아, 일단 우리 나가 있다.
다른 데에서 해야죠.
아, 얘들아.
다른 데.
뭐야, 저 엄마가 좀 움직이고 있는 건데. 아니, 내가 너무 슬퍼가지고, 내 눈이 이상한 건가? 이게 뭐지?
내 눈이 이상한 것 같아, 얘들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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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엄마는 분명 저기 누워있었다고.
여기가 치료하는 데인가? 야, 얘들아, 우리는 저기 1층에서, 우린 좀 기다리자.
자,
아, 그러면 쑥!
왜, 어떡해.
제가 상태를 확인해 봤는데 다리뼈가 엄청 심하게
근데 의사님 말할 거 있어요.
살이
우리 엄마 칼에 배에 찔렸는데 왜 다리뼈가 부러졌어요?
<laughs> 맞아.
아니, 배가 아주 심각합니다. 배가 지금 제가 배를 아주 날 수 있는 약을 만들었거든요.
<clears throat>
아, 저기 천재 카피바라 이사님 천재니까 고칠 수 있죠?
제가 만능 치유 포션이 있는데요.
아, 아들아, 걱정 마. 천재니까 진짜 천재겠지. 천재면 천재고 바보면 바보야, 아들아.
이걸 꼭 엄마한테 먹이세요.
천하에 재수 없는 놈 아니야?
이걸 꼭 먹으면 살 겁니다.
어? 그렇구나.
제가 5년 동안 연구해서 만든 겁니다.
5년이래.
5년이래. 지금 너 5살이면
그러면은 지금 5살 동안 만든 건가? 지금 5살인.
그러면은 지금 너 6살이니까 지금 한 살 더 먹은 거야?
살아났다.
왜 엄마 살아났어? 우리 엄마 어딨어? 카피바라 의사님 정말 감사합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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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네,
엄마, 엄마, 엄마 괜찮아?
힘든 일이 있으면 또 오시죠. 그 다음에는 어떤 힘든 일이 있어도
이제 나가세요. 이제 나가세요. 우리만의 기쁨을 드릴 테니까.
안전하고 해주겠습니다.
예.
예. 얘들아, 좀만 쉬었다 하려고.
잠깐만. 그 시각 소소퉁이는 어떻게 됐을지.
아, 무서워, 살려줘.
아하하, 호랑이랑 10분 동안 여기 있더라.
<laughs>
으아, 무서워, 살려줘.
너를 가둬버리겠어, 구석에서.
근데 오히려 점프 점프 더 뛰면 오히려 호랑이가 흥분해가지고 너 잡아먹을 텐데.
으아!
헤케케.
구석에서 가만히 있어.
쫓아옵니다.
어려워.
뱃살 펀치, 뱃살 펀치. 으아, 공격. 야, 살려줘.
됐다?
때려, 나 부서져.
<laughs> 아무 이거지.
야싸. 야야, 얘 복수 성공.
예, 잘 죽어라.
죽는 건 좀.